오늘 말씀은 절망을 넘어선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한국 땅에 첫 발을 디딘 언더우드 선교사를 잘 알고 계시죠? 우리는 언더우드 선교사의 화려한 면만, 한국 땅에 와서 놀라운 일을 했던 것만 알고 있는데요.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사실은 한국 땅에 선교를 오기까지가 굉장히 힘든 여러 가지 역경을 딛고 선교를 오게 됩니다. 언더우드 선교사가 열네 살 때 선교 강연을 듣고 나서 인도로 선교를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어요. 그러니까 언더우드 선교사는 한국에 대한 마음을 먹은 것이 아니라 인도 선교사로서 아, 내가 이제 나중에 인도에 선교를 가야지 하고 열네 살 때부터 인도 선교를 위해서 열심히 믿음 생활도 하고 준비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인도 선교를 가기 위해서 의학 공부를 해요. 왜냐하면 그냥 일반 목회자나 뭐 이렇게 선교사님이 가서는 선교를 하기 어렵기 때문에 많은 선교사들이 예전에 선생님으로 혹은 의사 선생님으로 이렇게 선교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언더우드 선교사도 의학 공부를 일 년 동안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천팔백팔십이 년도에 일본에서 사역을 했던 올버트 올드만이라고 하는 이분에게 선교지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데 이분이 조선 땅에 선교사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언더우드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디에 마음이 있었어요? 인도에 대한, 아시아는 생각도 못했는데, 그런데 이 언더우드가 이 올드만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마음속에 선교지를 변경하게 돼요. 참 대단하죠. 내가 오랫동안 꿈을 가지고 달려왔다가 그 꿈을 바꾸는 거죠. 이제 그리고 나서 언더우드 선교사가 소속된 교단이 미국의 개혁교회인데 그 개혁교회 본부에다가 내가 선교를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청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본부에서 선교 자금이 없으니까 당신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 번이나 거절을 당해요. 내가 선교, 조선 땅으로 선교를 가려고 합니다. 당시 미국에서 여러분 이 한국까지 오려고 하면 얼마나 돈이 많이 들고 힘들겠어요. 우리는 지금 비행기 타면 하루면 가지만 그때는 몇 달 걸려서 왔, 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비행기도 없고 배 타고 오죠. 자, 그래서 그 가는 것도 사실 보통 일이 아닌데 내가 조선 땅에 선교를 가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개혁교회 교단에서 돈이 없으니까 당신을 선교사로 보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언더, 언더우드 선교사가 어떻게 하느냐, 교단을 바꿔요. 여러분들이 장로교단에 있다가 저기 순복음 가거나 이게 쉽지는 않죠.
뭐 요즘은 <laughs> 어디를 가도 다 한국교회가 좋으니까 상관없지만 어쨌든 내 고향 같은 오래된 교단을 바꿔요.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가 장로교로 가요. 장로교. 언더우드 선교사는 장로교 선교사예요. 참고로 우리 교회가 장로교잖아요. 그래서 장로교로 미국 북장로교 해외 선교부에다 문의를 합니다. 저를 선교사로 보내주십시오. 자, 그런데 이 북장로교 선교부도 뭐라고 이야기해요? 지금은 아직 조선 땅에 갈 수 있는 시기가 아닙니다. 위험하니까. 그래서 거절을 또 당해요. 그래서 이제 언더우드 선교사가 천팔백팔십삼 년도 이제 신학교 마지막 학기에 어, 선교를 가고 싶지만 선교가 거절당하니까 주변에 예, 뉴저지주에 있는 폼프턴의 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이제 청빙을 받아요. 근데 마음에는 뭐가 있어요? 선교 가고 싶은 마음이 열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교회에 담임 목회자로 갔는데 거기서 가서도 선교 이야기를 하는 게 계속. 오늘 이 교회는 선교 이야기를 해도 안 쫓겨나지만 미국도 마찬가지고 선교 이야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죠. 왜냐하면 성도님들 입장에서는 목사님이 우리하고 열심히 목회하고 여기 잘 있었으면 좋겠지 갑자기 <laughs> 선교 갑시다 이런 거는 부담되잖아요. 자꾸 언더우드가 선교 이야기하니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목사님 자꾸 선교 이야기하면 월급 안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 이렇게 이야기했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만일 그렇게 된다면 나는 보수를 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선교에 대한 불을 이야기하고 막 이야기하니까 어떻게 된 줄 아세요? 불과 일 년 만에 선교 예산이 네 배로 늘었대요. 막 선교에 대한 꿈을 심어주니까. 그리고 교회가 사례비를 두 배로 또 올려줬대요. 감동을 받았던 것 같아요. 자, 언더우드 선교사가 드디어 이제 조선 땅으로 갈 수 있는 허락을 받아냅니다. 미국 북장로회에서 가둬줬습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사 년도 칠월 이십팔일 날 한국 선교사로 임명을 받게 돼요. 정말 여러 가지 좌절을 거쳐서, 여러분 이렇게 선교 가실 분 계세요? 가겠다는데 굳이 안 보내주고 계속 여러분 막히면 하나님 뜻이 아닌가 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리고 요즘 같으면 우리가 얼마나 좋아해. 선교 가도 비행기 타고 탁 갔다가 그냥 응? 언제든지 한국도 올 수 있고 하지만 이때는 몇 달을 걸려 가야 되는데 가면 다 죽었어요. 선교사들이 배 타고 가다가 많은 분들이 죽었어요. 그리고 도착해서 또 몇 개월 살다가 죽은 경우도 많고, 심지어 어떤 선교사는 그 역사를 읽어보면 자살한 선교사도 있어요. 못 견뎌가지고 삶이. 그럼 생각해보세요. 빵 먹다가 된장 어떻게 먹어요? 꽁보리밥. 그만큼 힘든 거였어요. 그런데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굴하지 않고 이제 조선 땅으로 선교를 오겠다고 했는데 사랑하는 약혼녀가 나 당신하고 못 가겠소 이렇게 된 거예요. 약혼이 파기가 돼요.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laughs> 날 떠나겠대, 선교 때문에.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는 결국 그 사랑하는 여인하고 이별하게 되고 바로 조선 땅을 밟게 됩니다. 그렇게 와서 언더우드 선교사가 열정적으로 선교를 하죠. 처음에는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알렌이 개원한 광혜원, 우리나라 병원 있죠, 그렇죠? 처음 그 광혜원에서 의료 활동을 하는 보조로 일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복음을 전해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새문안교회 아시죠? 새문안교회, 양평교회, 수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연세대학교를 세우죠. 언더우드 선교사가. 그래서 언더우드 선교사는 이 땅에 와서 의료 선교, 교육 선교, 문서 선교 이런 큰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귀한 선교를 하기까지 여러 가지 좌절을 딛고 한국 땅에 온 거예요. 이 언더우드 일가가요, 그 뒤로 한 사 대가 한국 땅에서 기여를 하는데 모든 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다 포기하고 돌아갑니다. 일가족들이. 지금도 마찬가지. 그 후손들이요, 연세대학교나 이런 재산에 대한 소유권을 다 포기하고 한국에 다 넘겨주고 돌아가요. 얼마나 훌륭해요. 그런데 그 훌륭한 선교를 하기까지는 그렇게 조선 땅이 좋은 땅도 아닌데 얼마나 힘든 땅인데 여기까지 여러 가지 좌절과 절망을 딛고 여기까지 왔다라는 거죠. 자, 그런 점에서 오늘 저는 마가복음 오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절망이 많은데 그 절망 가운데서 우리가 어떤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야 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요 말씀 전에 혈루병 걸린 여인 이야기를 우리가 말씀에 나눴잖아요. 혈루병 걸린 여인이 몇 년 동안 어려움을 겪었죠? 십이 년. 십이 년 동안 혈루병 걸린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막 만지고 치유되고 나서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가 오늘 스토리예요. 오늘 스토리는 회당장이라고 하는 야이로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아마 그 당시에 성전 같은 거죠. 지역의 마을에 있는 이렇게 작은 성전들이 있는데 그 성전의 장인 거예요. 근데 그 회당장의 딸, 이 야이로의 딸이 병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버지 입장에서는 딸의 병을 고치고 싶어서 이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 장면부터 시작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의 교훈을 세 가지만 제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말씀은 삼십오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의 말씀이 채 끝나기도 전에 야이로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말했습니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선생님께 더 이상 패 끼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 이 삼십오 절 말씀은 불신앙을 가진 인간의 모습을 잘 묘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요, 가만히 내버려두면 어떻게 돼요? 신앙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불신앙을 가지게 되고, 또 사람은 가만히 내버려두면 점점 점점 부정적인 생각으로 바뀌어가게 돼요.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긍정적으로 살아가기가 어려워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요, 사람들은 결국은 자꾸 어두운 생각, 부정적인 생각, 또 믿음에 대해서도 불신앙, 그리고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 영적으로 충전받아야 믿음이 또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 보면 야이로가 딸을 고치려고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래서 예수님 붙잡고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 야이로 집에 있는 하인들이 온 거예요.
회당장님, 이제 더 이상 예수님을 괴롭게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당신 딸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부탁할. 근데 여기에 뭐가 있느냐? 여기에 이 야이로의 집에 있는 이 사람들의 불신앙이 나와 있는 거죠. 이들은 예수님을 어떤 존재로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 병은 고쳐줄 수 있어요. 예수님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해 줄 수 있지만 사람의 생명은 구원하지 못하는 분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느냐 표현에 나와 있죠. 삼십오 절에 따님이 죽었습니다. 선생님께 더 이상 패끼칠 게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을 뭐라고 불러요? 선생님이라고 부른 거예요. 랍비라고 부른 거예요. 랍비는 뭐예요? 성경에 대한 지혜가 많은 사람, 구원자가 아니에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주라고 불렀죠. 그렇죠? 주님하고 부르잖아요. 우리가 주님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주님은 뭐예요? 내 삶의 주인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 야이로의 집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속에 예수님은 그냥 훌륭한 선생님 정도. 자, 그렇게 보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존재로 규정하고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예수님을 훌륭한 선생님 정도, 내가 필요할 때 찾으면 기도하면 도와줄 수 있는 정도, 또 어떤 분들은 내 필요에 의해서 교회에 나오죠. 예수님 고쳐주세요. 혹은 주님 우리 자녀가 좋은 학교 들어가게 해주세요. 혹은 내가 물질적으로 어려워요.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교회 나왔는데 잘 돼요. 그럼 더 남아있어야 되는데 떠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봐요? 능력이 있는 분, 선생님일 수도 있고 내 삶에 도움이 되는 분 정도로 생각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는가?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생각하세요? 예배 드릴 때는 아멘이 나오고 한 주간 세상에 살다 보면 주님 같기도 하고 별로 내 삶하고 <laughs> 상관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느낄 때가 많죠. 그렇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라고 믿고 주님을 찾으면 반드시 예수님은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주님으로 믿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우면 그냥 본능적으로 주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으로 찾으면 반드시 도와주세요. 아멘. 자, 그래서 주님께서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야이로의 믿음이 바뀔까 봐 뭐라고 이야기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삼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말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죽었다는 말이 별로 안 중요하죠. 예수님께는 회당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이 말이 뭐예요? 회당장이 처음에는 믿음을 가지고 왔어요. 그렇죠? 내가 저 예수께 가면 우리 딸을 고쳐줄 거야. 근데 그런 믿음으로 왔다가 하인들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하니까 회당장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아, 이제 끝났구나, 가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싹 바뀌고 있는 걸 예수님께서 보시고 뭐라고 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음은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구원하는 하나님을 믿고 구하는 노력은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구원이 우리의 힘으로 구원 얻는 건 아니지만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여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죠. 여러분, 은혜의 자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가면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속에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교훈은 진리는 신앙을 가진 이들의 눈에만 보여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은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만 나타난다. 오늘 삼십구 절과 사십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구 절 사십 절 제가 읽어볼게요. 집 안으로 들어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째서 소란하며 울고 있느냐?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그냥 자고 있는 것이다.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를 비웃었습니다. 예수께서 사람들을 모두 밖으로 내보내시고 아이의 부모와 함께 있는 제자들만 데리고 아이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자, 이 회당장의 집에 이제 예수님께서 가보니까 어때요? 사람들이 수근수근하고 울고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근데 사람들의 반응은 어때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비웃는 거죠. 아, 저 사람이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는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이때 어떻게 하세요? 이 소녀의 방에 부모와 제자만 데리고 들어갔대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은 누구에게만 보여지는가? 믿는 자에게만. 부모는 간절한 마음으로 딸이 낫기를 바랬겠죠. 그렇죠? 부모가 옆에 비우는 사람처럼 안 될 거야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요. 정말 이 부모의 마음 같았으면 정말 예수님께서 해주셨으면 좋겠어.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으면 좋겠어. 아마 이런 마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모는 데리고 들어요. 또 믿음을 가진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데리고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누구에게 나타나느냐? 믿는 자에게, 받아들일 자세가 있는 사람에게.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가진, 제가 하는 설교가 뭐예요? 결국 <laughs> 믿으라는 이야기, 믿으라는 이야기를 삼백육십오 일 매주일 다르게 하려고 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laughs> 매주 똑같은 설교하는데, 예? 어, 힘들어요, 진짜. 이거 믿으라 믿으라 하는데 이게 똑같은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지만 중요한 건 믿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요. 저는 그걸 참 많이 느껴요. 예, 상황을 보면 참 안 좋아, 환경이. 그런데 믿고 꿈을 꾸고 해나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 점에서 온누리교회가 좋은 교회 같아요. 온누리교회는 믿음으로 도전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저희 성동광진 공동체가 지난주 토요일인가 토요 주일 일부 예배 특순을 해요. 공동체가 돌아가면서 이게 보이지 않게 이게 이제 경쟁이 되는 거예요. 지난주 어느 공동체가 많이 서면 부담이 생기는 거예요. 어우, 큰일 났네, 우리 공동체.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공동체 앞에는 성북 공동체가 백십오 명이 선 거예요. 성가대를 꽉 차죠. 그래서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백십오 명. 예? 우리 성동광진 공동체 첫 연습에 열다섯 명인가 나왔거든요. <laughs> 한 달 남겨놓고. 두 번째 연습에 한 사십 명, 삼 주차 연습 때 육십 명, 사 주차 연습에 팔십 명, 그리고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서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계속 독려하는 거죠. 믿음으로 격려하고. 근데 당일날 아침 우리가 백이십 명 넘게 섰거든요. 또 기록을 탁 갈아엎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 종강 예배를 드리는데 저희 공동체가 종강 예배에 보통 한 백, 백여 분 정도 오세요. 예. 종강 예배 여러분 다 아시죠? 공동체 있으신 분들. 예. 그래서 한 백여 분 오는데 이제 이번에 밥을 식사 인원수를 이제 확인해야 되잖아요. 밥을 준비해야 되니까 백오십 명이 지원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아주 하나님 은혜를 <laughs> 어, 우리 성도님들이 모여서 같이 찬양하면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백 명에서 백오십 명으로 제가 사 년 있는 것 중에 가장 많아졌어요. 근데 여러분 믿음이요. 근데 우리 장로님도 그렇고 우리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믿음이요, 자율적으로 하세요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게 좋잖아요. 자율적으로. 누가 강요 안 하고. 근데요, 가서 계속 계속 이야기하고 같이 갑시다 이야기하고, 어? 같이 해요라고 이야기하면 처음에 싫어요 사실. 근데 순장님이 계속 이야기하니까 우리 순 한 명밖에 없어요, 같이 가주세요. 막 이렇게 이제 순장님들이 이제 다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오니까 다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은혜 받고. 이게 신앙이라는 게 그래요. 여러분 신앙의 자리에 가기까지는요 믿음이 잘 안 생겨요. 그게 원래 사람인 거예요. 그게 죄인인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자리에 가면 그 다음에 뭐가 와요? 은혜가 오는 거죠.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죄인이어서 그 다음 또 까먹어요. 그래서 또 가기 싫어. 그래서 또 권유해주고. 우리도 마찬가지죠. 한마음 안에서 여러분들이 순모임하면서 뭘 해야 돼요? 옆에 지체가 믿음이 좀 떨어져서 낙심하고 있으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믿음의 힘을 불어넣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다시 믿음을 가지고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그리고 보고 믿는 것보다는 보지 않고 믿는 것이 훨씬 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놀랍고도 풍성한 은혜를 주세요. 오늘 말씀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아이의 손을 잡고는 아이에게 달리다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가라 하는 뜻입니다. 달리다굼 아람어인데 달리다굼, 예, 소녀야 일어나라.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람을 살리실 거라고 누가 기대했겠어요? 제자들도 스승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도대체 예수님께서 뭘 하시려고 우리를 데리고 들어갈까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소녀를 잡고 일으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럼 주님을 믿으면 항상 기적이 일어나고 항상 병든 자가 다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났냐? 그건 아니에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행하신다는 거. 또 하나, 우리가 원하는 대로 기적이 안 나타나도 여러분들이 믿음만큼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은혜를 주세요. 삶 가운데. 우리가 절망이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조현병 때문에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해도 잘 안 고쳐져요. 그러면 이런 말씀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야, 이건 뭐 그 예수님 이야기고 내 이야기하고는 상관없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믿음을 가지면 비록 내가 원하는 게 당장은 안 이루어져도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것으로 풍성한 은혜를 주세요. 이걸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것 비록 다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내가 생각지 못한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절망하지 마세요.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신다. 그날이 와요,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여러분 살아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 이 여자아이가 살아났잖아요, 소녀가. 이 소녀에 대해서 기록해 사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자 곧 아이가 일어나더니 걸어 다녔습니다. 이 소녀는 열두 살이었습니다. 이 일을 본 사람들은 몹시 놀랐습니다. 여기서 뭐가 중요할까요? 열두 살. 자, 열두 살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십이란 숫자. 어떻게 하셨어요? 이야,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세상에. 어, 그렇지. 우리 혈루병 걸린 여인이 몇 년 고생했어요? 십이 년 걸린 여인을 고쳐줬죠. 근데 굳이 이 아이 나이를 밝힐 이유가 없잖아요. 지금 그냥 살아났으면 됐는데 열두 살이었대. 그러니까 십이라는 숫자가 지금 말한 것처럼 그 고대 운동에서는 완전한 수의 개념이에요. 예수를 만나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된다고요? 완전해지는 거예요. 풍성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찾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신다. 우리의 삶에 절망이 많이 돼요. 절망이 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절망감 느낄 때 많죠?
안 많으세요? 별로 없으신가 봐. 저는 많아요. 절망 느낄 때가. 여러분 볼 때 이렇게 겉으로 이렇게 멀쩡하게 이렇게 번듯하게 사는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저도 좌절하고 <laughs> 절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말씀에 의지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넘어지지 말고 주님의 손을 붙잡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 너머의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신앙은 시간이 흘러서 과거를 돌아보면 해석이 돼요. 아, 그때 내가 왜 그때 어려운 일을 겪었구나. 그런데 그게 하나님 은혜인 거예요. 그때 그 좌절을 하지 않았으면 사실은 내가 더 절망적인 쪽으로 가는 거예요. 주님이 나에게 복 주시려고 그 길로 이끌어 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오늘 이 자리 예배드리면서 마음속에 낙심되고 절망되는 마음이 있으면 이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요 사단이 주는 마음이다. 두려워하는 마음은 정상적인 마음이지만 과하면 그것도 사탄이 주는 마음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두려움과 절망을 가지고 어떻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 절망 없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요, 안 나가요? 또 안 나가요. 그러니까 요걸 잘 우리가 활용해서 주님께 나가면 주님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정말 야이로 회당장의 딸을 바라보며 세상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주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절망적인 환경과 상황을 바라보고 절망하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